안녕, 겨울이입니다. 코코. 지금 얘가 이러고 있어 지금. 침대인데 다리를 못 뻗게 해서 지금 무릎 꿇고 있어요. 일어나봐. 선생님, 저 눈 뜨고 저 선생님, 선생님 일어나 보세요. <laughs> 일어나 보세요. 선생님, 선생님, 응, 일어나 보세요. 여기 바로 밑에 치, 네 침대가 있어, 코코야. 어, 그렇지, 네 침대로 가는 거야. 가자. 가자. 아, 가자고. 아, 목욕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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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욕하자. 코코 목욕하자. 목욕하자. 어? 힘줘. 어? 누나한테. 목욕하자. 목욕하자. 너. 아, 옥수수 꼬숩네. 어, 발바닥에서 옥수수 꼬숩네. 아! 야, 아빠를 하나 못 줘? 응? 누나한테 손 줄 수 있잖아. 어? 응? 누나한테 손 줄 수 있잖아. 줄 수 있잖아. 간식 먹을 때는 누나한테 손 그렇게 잘 주면서 줄 수 있잖아. 응? 응? 침대로 가. 이 침대로 가. 아우, 다리야. 비키라고. 나 추워. 이불 좀 덮자. 비켜. 아저씨. 어? 저기요. 비켜줘. 이렇게 또 주둥이, 또 주둥이 올라가, 또. 이불에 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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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. 너 털 밀 때가 됐어. 이봐라, 지 털 민다니까 또 자는 척하는 거 봐. 야, 자, 이불 덮고 자. 어? 너 맨날 하는 거잖아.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네, 코코야. 코코, 크리스마스인데, 응? 코로나 때문에 어디 놀러 가지도 못하고. 누나는 아직 종강을 못해서 어디 가지도 못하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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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네 한 바퀴만 맨날 돌고. 종강하고 코로나 괜찮아지면 놀러 가자.
오랜만에 십이월 첫 영상을 읽겠다. 음, 십이월 첫 영상이겠어. 음, 코코 근황은 요렇습니다. 털이 아주 뿜뿜합니다. 아, 털 안 뽑혔네? 그 코코가 진짜 심하면 요렇게만 해도 털이 막 잡혀 올라와서 음, 지금 그렇게 막 털이 나오고. 알았다 알았다 안 뽑을게. 안 뽑았어. 아, 코코 여기 지금 털 떠있는 게 <laughs> 원래 그 네임태그 뭐냐 동물 방지 목걸이 하고 있다가 지금 목걸이 줄 바꿔주려고 뺐는데 여기 층이 나가지고 <laughs> 맨날 보는 풍경입니다. 어, 먼지 붙었다. 또 붙었다. 야, 너 어디 갔다 왔길래 이렇게 먼지가 붙어있냐? 청소 오늘 다 했는데. 어머. <laughs> 코코 요렇게 해주는 거 좋지. 코코 원래 맨날 여기 팔 베고 자는데, 야, 근데 네가 여기서 지금 이렇게 자면은 이봐봐. 저 코코 물통 있고. <laughs> 분명히 내가 이 옆에다가 저거 아르르, 어, 저 침대 뭐 묻었네? 아르르 이거 방석이고 이거 제 러그고 <laughs> 옆에 이거 흰색은 러그고 이거 침대를 비싸게 주고 샀는데, 아, 하고 담요는 저 일부러 저런 게 아니라 코코가 저렇게 밀어 넣어놨어요. 추운가 봐. 저걸 방석 위에다 덮어놨거든요. 지가 한 번씩 이렇게 앞발로 끌어가지고 굴처럼 만들어서 지가 덮고 자는데 왜 일어났지? <laughs> 얘 왜 이러는 거야? 그냥 간만에 영상도 너무 안 찍고 코코도 기록할 겸 영상 찍어봤습니다. 밖에 지금 엄마 움직여서. 안녕. 안녕. 다들 해피 크리스마스. 코코 해피 크리스마스. 안녕. 뿅.